안녕하세요, 옌잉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염색을 하는 브이로그를 찍을 건데요. 어, 친구 집 가서 친구의 도움을 받아서 염색을 할 건데, 일단 지금 친구 집 갈 때까지 한 십오 분 정도 남았는데 간단하게 화장을 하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지금 딱 나가야 하는 시간 열 시여가지고 저는 얼른 짐을 챙기고 나가보겠습니다. 이따가 친구 집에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어, 친구 집에 왔는데요. 저는 오늘 이거 블랙배기, 여기 블랙배기로 머리 안쪽에만 시크릿 투톤으로 탈색을 하고 이제 머릿결이 버, 머릿결이 버텨주면 요거 애쉬블루로 덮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친구가 해주기로 했고요. 탈색은 그래도 두세 번 정도 하려고 네 개를 샀고, 첫 염색이라서 잘 빠질진 모르겠지만 일단 염색 볼이 없어서 여기 종이컵에 섞어볼게요. 그래서 얘는 열면 안에 이렇게 이렇게 일제가 두 개 들어있고 이제가 이렇게.
응.
아, 맞다. 이거 소개 안 했는데.
뭐?
이거 <laughs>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염색 키트고 앞치마, 염색솔, 헤어캡, 이어캡, 비닐장갑. 야, 이거에 천 원이면 뭐. 감사합니다. 일단 섞을게.
어.
이제를 먼저 넣고.
두 개 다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맞다. 두 개 넣지?
바보.
야! <laughs> 바보라니. 어, 나 앞머리 생겼다. 최준 아닌가요? 이렇게 안에 가루, 가루랑 일제, 이제를 이렇게 섞고 있습니다.
어, 좋네.
진짜 박천처럼.
아니, 냄새 미친 거 아니야? 야, 난 이 정도일 줄 몰랐어.
아, 진짜 많이 난다니까. 아, 근데 영상에다 뭐지?
응. 응.
초보라고 꼭 적어줘.
알았어.
미용인들이 날 보고 화낼 수도 있어.
알았어.
옷이 갈색 된다.
진짜?
응. 안 보여줄 거야.
야!
근데 너 이제 머리 개털 된다.
어?
탈색 한 번 하면 머리 개털. 미치게 만드는 너. 무슨 얼룩말도 아니고.
얼룩말이요? 얼룩말 여기는 어, 얘 저, 오, 얼룩말이 아니었어.
얼룩말 아니지.
나 얘 왜 얼룩말인 줄 알았냐?
해볼게요.
안 되는데요?
왜요? 하지 마세요, 그럼.
아니, 아니! 아, 이 사람이. Hi. 야, 나 머리 봐.
야, 안녕.
나, 나 지금 이러고 있어.
두 번 하면 그 정도 나와? 세 번 하겠네. 응. 응. 근데 커트 나도 상관은 없어. 근데 빠질 때 좀 초록색으로 빠져가지고 그게 좀 별로일걸? 너가 블루를 너무 원한다면 그게 만족감이 없을 수도 있어. 아니, 아니, 블루는 좋지만 카키여도 상관없어. 그냥 염색이 너무 하고 싶었던 사람이라 내가.
안쪽도 얼룩 없이 아주 잘 빠졌는데 블루를 덮기에는 아직 좀 노란기가 많이 돌아서 다음 주에 염, 탈색을 한 번 더 하고 그리고 이제 블루를 덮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다음 탈색 때 봐요. 안녕! 안녕하세요, 옌잉입니다. 제가 탈색을 어제 두 번 했었는데 지금 왜 이 모양 이 꼴이냐면은 지금 이 머리가 너무 노래서 동생이랑 가족들이 자꾸 일본 사람 같다고, 일본 사무라이 같다고, 막 일본 양아치 같다고 그러고 그래서 원래는 탈색을 한 번 더 하려고 했는데 지금 상태에서도 괜찮을 것 같아서 바로 이걸로 진짜 셀프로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검정색들은 하, 저 염색 도와줬던 친구가 정말 잘 나눈 거였어요. 이게 동생이 도와줘서 이 정도인 건데 정말 나누기 힘들더라고요. 근데 어차피 검정 머리에는 염색이 안 되니까 그냥 검정 머리가 좀 있지만 그래도 그냥 염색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지엔 푸딩 헤어 컬러 애쉬블루 산토리니 애쉬블루 컬러고 일단 열어볼게요. 이렇게 박스 하나랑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 얘는 그 키트, 얘는 장갑이고 얘는 가운, 그리고 이어캡, 그리고 트리트먼트랑 여기 설명서 이렇게 박스 안에 들어있어요. 얘를 이제 열면 이렇게 여기 이제 산화제라고 써있고 여기는 산토리니 애쉬블루 일제 염모제라고 써있어요.
흔들어주세요. 흔들어주세요.
음, 다 일단 감고 왔는데요. 저도 제대로 못 봤어요. 바로 수건으로 감싸가지고 제가 원하는 애쉬 블루는 요 색이 나오길 원했는데 What? 그래서 보면 뭐지? 탈색 잘 된 데는 파랑이고 약간 요런 밑에는 초록인데 이렇게 해서 이틀 동안 탈색 두 번 하고 애쉬블루 한 번 덮은 저의 첫 염색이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색이 너무 잘 나왔고 그러니까 원하던 색이어가지고 원래 이 애쉬블루로 머리 전체를 하려고 했었는데 안에만 한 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안에 색이 빠지면 이제 또 다른 컬러를 넣으면 되니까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다음에는 이 머리 색이랑 어울리는 화장법을 연구를 해서 화장도 해보고 그런 화장법 영상도 한번 찍어볼게요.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